치워주고 좀 어떻게 해봐 좀. 어떻게 뭐, 응. 아니 지랄하고 노래하려고 되게 많이 했네. <laughs> 말하니까 그냥 나와 있네. 그냥 나와 있어. 어, 마이. 아 그리고 그럼 진작에 기뜸을 하지. 아니 각설이가 여기서 연병질 할 때는 왜 연병질 하겠어? 저 여신아수 하나 벌어먹었다고 연병질 하는데 여선 안 팔리고 노래만 자꾸 하라 그러면 야 빨리 옆하러 얼른 오빠. 야 그렇지, 이런 오빠만 있었으면 좋겠어. 지랄 아무 조건 없이 오자마자 사잖아. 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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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엿하고 요것저것 해도 오만 원치 드려. 벌써 다 스펙이 틀리잖아. 스펙이 쫙 틀리잖아. 그죠? 올라오세요. 마이크 주시고 마이크 올라와요. 대신 여기서 율동을 많이 하면 안 돼요. 여기 떨어지면 진짜 떨어지다 넘어지고 눈깔 빠져요 진짜로. 아 내가 지금 무대가 막 낯설어서 돌아버리겠네. 자 노래 제목. 야 나는 이런 오빠만 있었으면 좋겠다 진짜. 이 오빠는 아까 처음부터 와가지고 엿 한 개도 안 사. 아유.
인생길 말이거든.
언제 샀어? 나 안 볼, 왜 나 안 볼 때만 사? 볼 때 사야지. 그래야지 이런 소리 안 할 거 아니야. 아유 조상 전하. <laughs> 네, 노래가. 아, 언니 노래가 이렇게 귀하게 세상에. 어, 오빠 이건 노래값이고 나 만 원만 더 주면 안 되냐? 솔직히. 아유 돈 다 벌어서 뭐 할게요. 이럴 때 쓸 때 쓰고 살아야지. 역시 주연이 오빠 최, 최고. 저 언니 그 빨간 비누 하나 갖고 와봐.
야, 노래는 내가 하고 돈은 명심아가 버는 거 아니야?
빨간 비누 저 언니 갖다 줘. 한번 써봐. 난 언니한테 이걸 꼭 권해주고 싶어. 비누 언니 갖다 줘. 언니 난 이거 비누값이다. 응. 자 노래 한번 갈게요. 제목 해! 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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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 진짜 오라버니 고마워.
설날이 한번 나서 고향을 마음에 젊어서 그대가 고생을 부모님 쓰라거나 이 못난 자식 떨어지는 일 끝이 없어도
이리 와봐요. 치! 치!
그리고 쓰러져도 일어설 때 내 인생.
언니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다. 어, 노래를 이렇게 구수하게 잘하냐?
노래, 노래 교실 만 칠 년째 다녔어요.
이 오빠랑 무슨 관계 있어요? 이 오빠랑.
모르는 사람이.
근데 저렇게 흥분해? 흥분을 너무 많이 하신다. 헤이!
서연 날 거짓
얼른 앉아요.
속아서만 살 수 있나. 진실한 사랑 앞에 목숨을 불같은 젊은 가슴 피가 되네. 무슨 일 못할 소녀 못 이룰 소녀 하늘이 떨어져도 솟아날 테다. 내 인생.
아유, 진짜 노래 진작에 시킬 거 그랬어. 이런 노래 좋아하시는구나. 그러면 박수에 힘입어서 노래 한 곡 더 모셔드릴까? 이분이 잘해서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박수를 크게 쳐줬기 때문에 그 박수에 힘을 받아서 앵콜 한 번 더 할게요. 한 번 더 할까요?
감사합니다.
예, 제목을 말씀하세요. 제목을. 아, 노래 잘하네. 누구 집 자식인지 어쩌면 이렇게 노래를 잘해. <laughs> 제목. 가수를 누구 좋아해?
백음성의
배금성의 사랑이 비를 맞아요.
네.
오케이. 내가 다 알지? 왜냐면 엄마가 삼 대째 무당이라서 얼굴만 딱 봐도 알, 그 노래겠구나 알지? 자, 이 오빠 너무 고맙다. 역 사달라는 말 한마디 이렇게 한 보따리 사시네. 진짜 고맙네요, 오라버니. 고마워요. 헤이! 저쪽은 들꽁들 마냥 저기 서서 뭐한디야. 들꽁들이야, 들꽁들. 하나, 둘, 셋, 넷, 큐.
바람이 비를 맞을 울어도 남들은 몰라. 눈물이 눈물이 그 누가 알 수가 있나. 약한 사람 당신만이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왜 나를 사랑했나요? 왜 나를 미워하나요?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.
사랑이.
사랑이 비를 맞아요.
헤이! 우! 자, 디스코 가자. 쭈, 쭈, 헤. 쭈리리. 헤. One, two, three, four, 큐.
사랑이 비를 맞을 때 울어도 남들은 몰라. 눈물이 눈물이 그 누가 알 수가 있나. 약한 사람 당신만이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왜 나를 사랑했나요? 왜 나를 미워했나요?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.
사랑이,
비를 맞아요.
사랑이.
비를 맞아요.
감사합니다.
이 언니 보니까 노래교실 다니셨네. 노래교실 다니셨죠? 벌써.